사도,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이 장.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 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이 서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삼 절로 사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다른 한 비유를 들으라. 한 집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거기에 적잖은 터를 만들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이르되 그들이 내 아들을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들이 말하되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제때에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세로 줄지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잡고자 하나 무리를 무서워하니 이는 그들이 예수를 선지자로 앎이었더라. 아멘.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삼 절로 사십육 절의 말씀을 통해서 악한 포도 농부의, 포도원 농부의 비유에 대해서 말씀을 통해서 같이 은혜를 나눕니다. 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가르치시던 예수님을 향해 이 권위를 문제 삼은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에게 예수님은 예수님의 질문에 제대로 본전도 못 찾고 그 자리를 피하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은 이제 두 아들의 비유를 통해 맏아들 같이 하나님에게 순종하지 않는 그들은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 라는 말씀을 하셨고, 그리고 오늘은 이 포도원 농부의 비유를 통해서 지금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이 포도원, 악한 포도원 농부와 같이 이 욕심에 가득 차서 악을 행하는 자들이고 그들에게 심판이 있게 될 것이라는 것을 이 비유로 예수님이 가르치고 계십니다. 먼저 포도원 주인의 악한 종들의 비유입니다. 포도원 주인과 악한 종들의 비유, 삼십삼 절로 삼십구 절의 말씀인데, 여러분 여기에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 아버지를 가르치고 포도원의 농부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가르치며 여기에 열매를 받으려고 종들을 보냈다라고 그랬는데 이 종들은 선지자들을 말하며 그래도 되지 아니하여 나중에 아들을 보냈는데 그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들에게 우리가 이 교훈을 받을 수 있는 것은 내 것과 남의 것을 제대로 구분하지 못한 상태에서 이 욕심이 눈을 가리게 되어지니까 이 남의 것을 내 것으로 착각하는 이런 현상이 이들에게 빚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린아이들이 유치원에 들어가면은 제일 먼저 가르치는 것이 내 것과 남의 것을 구별하는 것을 가르칩니다. 그리고 남의 것은 주인의 허락 없이는 절대로 손을 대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이 유치원 어린아이들에게 선생님들은 가르칩니다. 근데 어른이 되어져서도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내 것과 남의 것을 구분하지 못하고 지금 악을 행하고 있고 남의 것을 마치 내 것인 양 그렇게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삼십삼 절에 보면은 여기에 한 소작인의 주인, 이 유대 사회에서 흔히 이 소작 농사를 행하여 남들에게 맡기고 주인은 나중에 열매를 거둘 때에 그 열매를 거두러 종들을 보내서 혹은 주인이 직접적으로 그 열매를 거두러 오는 이런 소작 농사 행위가 주로 갈릴리 북부의 고원지대에서 행하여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한 주인이 이 포도원에 적터를 만들고 산 울타리를 두르고 또 거기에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여기에 타국은 멀리 오랜 시간 동안 떠나가 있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세로 주고 갔다라는 얘기는 주인이 따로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나중에 열매 거둘 때가 가까워서 삼십일 절에 보면, 삼십사 절에 보면은 종들을 보내었는데 이 종들은 바로 선지자들을 말합니다.
그 종들을 농부에게 보냈더니 이 삼십사, 삼십오 절에 농부들이 종을 잡아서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치고. 이건 농부가 아니라 살인 집단이었습니다. 왜? 욕심 때문에 자기들의 위치를 잊어버리고 마치 자기들은 이 종들인데 주인이 따로 있는데 마치 주인처럼 그렇게 행동을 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돌로 치는 것은 신성모독을 행하였을 때 하는 일인데 이들이 신성모독한 일도 없는데 돌을 들어 사람을 치고 유대인들이 어떤 욕심 때문에 횡포를 부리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삼십육 절에 다시란 말은 기회를 한 번 더 주었다라는. 그래서 어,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더 많이 보내었더니 그들에게도 똑같이 그렇게 행하였다라는 겁니다. 결국은 나중에 아들을 보내게 되어집니다. 이제 종들을 보내니까, 선지자들을 보내니까 이들이 말을 안 들으니까 나중에 아들을 보냈는데 삼십칠 절에 보면은 여기에 후회란 말은 마지막 기회를 이들에게 준 거예요. 근데 자기 아들을 보내어 어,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오히려 이들은, 농부들은 아들이 상속자니까 그를 죽이고 그의 상속권을, 유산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자 라고 해서 욕심의 극치를 보이게 되어지고 포도원 밖으로 내쫓아서 죽이게 되어집니다. 여기에 포도원 밖으로란 말은 예루살렘 성 밖으로 내쫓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갈보리 언덕 십자가에서 이들이 매달아 죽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욕심이 극치를 이루게 되어지니까 선지자들도 선지자들이 보낸 말, 말씀도 귀에 들어오지 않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직접적으로 보내졌는데도 불구하고 이들이 그 예수를, 의 말씀을 듣지 않고 오히려 그를 십자가에 죽이게 되어지더라는 것.
여러분, 우리의, 우리는 영안이 밝은 자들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것과 내 것을 구분할 줄 아는, 모든 것이 아버지 하나님의 것이지만은 우리에게 맡겨준, 새로 맡겨준 것들이 어느 부분까지인가를 구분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진 부분들만 관리하고 충실히 그 주인의 뜻에 따라서 그 모든 것을 관리할 줄 아는 지혜로운 자들이 되어져서 욕심 때문에 예수를 죽이고 선지자들을 죽이는 이런 어리석은 누를 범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의 말씀이나 선지자들의 말씀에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알고 지혜롭게 행하는 그러한 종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제사장의 질문과 대제사장의 과 장로들의 대답입니다. 사십 절로 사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포도원 주인이 올 때에 그 농부들은 어떻게 되겠느냐? 이 농부들은 종교 지도자들을 말하는데 제때에 열매를 거둘 만한 다른 농부들을 에게 그들의 이 포도원을 빼앗아서 주게 되어집니다. 제때 열매를 거둘 다른 농부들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신실한 성도들을 말합니다. 결국 이들은 포도원을 빼앗긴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이 그들에게 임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또 다른 비유가 여기에 비유의 의미가 사십이 절로 사십사 절에 나오는데, 예수님께서 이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의 말씀을 기초로 한 말씀인데, 건축자들은 필요 없다고 버린 돌이 있었어요. 근데 그 돌이 나중에 이쪽 벽과 저쪽 벽을 잇는 모퉁이의 귀중한 돌이 되어졌습니다.
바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버린 예수 그리스도가 나중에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결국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세주가 되어지고 내세의 천국의 소망을 갖게 되어졌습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사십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결국 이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빼앗기고 하나님의 나라에 열매 맺는 자들이 받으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주의 백성들에게 바로 천국은 그들의 것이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심판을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는데 사십사 절에 보니까 이 돌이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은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결국 예수님이 이 종교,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심판을 내리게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다시 오실 주님은 재림 때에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고 이 그리스도에 대하여 대제사장이나 종교 지도자들처럼 이런 어떤 거부 행위를 하는 이런 분들에 대한 심판이 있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사십오 절로 사십육 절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의 반응이 나오는데, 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이 악한 농부가 자기들임을 이들이 깨달았어요. 깨달았으면은 회개를 하고 돌아와야 되는데 이들은 회개할 줄을 알지를 못했던 겁니다. 그리고 사십육 절에 보니까 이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는데 오히려 무리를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무리를 두려워하여 잡고자 하나 무리를 두려워하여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보다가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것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모든 심판권을 가지고 우리의 옳고 그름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저에게 참된 주인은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청지기들이에요. 농부들입니다. 잠시 동안 우리에게 하나님이 이런 것도 맡겨주고 저런 것도 맡겨주었어요. 그러면 우리의 주인의 뜻에 따라서 맡겨준 것들을 아름답게 사용할 줄 아는 사람들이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들의 잘못은 하나님이 맡겨주신 것을 자신의 것으로 생각하는 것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농부들은 소출을 주인님에게 돌려드려야 되는데 이 자기의 것으로 생각하고 그 열매를 주인에게 돌려주기를 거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욕심 때문에 오히려 주인이 보낸 종들을, 선지자들을, 나중에는 아들 예수까지, 예수님까지 그들이 죽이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에게 중요한 것은 주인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고 주인의 것을 내 것으로 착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 교만 때문에, 결국 욕심 때문에 심판을 받게 되어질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주인 되시는 생명의 주인이요, 구원의 주인이요, 우리의 모든 맡겨진 것들의 주인 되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가 바로 알고 주인의 뜻에 따라 오늘도 충실한 종으로, 신실한 믿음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의 것으로 소유하고 살아가는 이 복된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과 저에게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주인의 것을 자기의 것으로 착각하고 욕심에 사로잡혀 결국은 주인의 것을 내 것으로 만들어버리고, 그러기 위하여 주인이 보낸 종들을 죽이고 때리고 또 나중에 아들까지 보냈지만은 상속권을 받기 위하여 아들까지 예루살렘 성 밖에 내쫓아 갈릴리 언덕에서 그를 죽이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믿고 주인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에 순종하고 귀를 기울여서 오늘도 우리는 청지기로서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아버지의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저 천국의 영원한 것들이 우리의 소유가 되어지고 우리가 그 속에 들어갈 수 있는 은혜를 얻게 하여 주옵소서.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어졌던 것처럼 이들이 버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 가운데서도 예수님은 부활하여 우리의 내세의 소망이 되어졌고 또 천국을 우리의 것으로 허락해 주신 귀중한 분이 되어졌습니다. 오늘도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 때문에 죽었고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우리의 내세의 소망 때문에 살아나신 줄로 믿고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의 부활로 연결되어짐을 믿어 오늘도 주의 심판날에 악한 자는 형벌을 받고 그리스도를 믿고 순종하고 따르는 자들에게는 천국의 소망이 있음을 믿고 천국의 소망 가운데 하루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기도하고 간구하고 부르짖을 때에 주의 성령이 함께하여 주시고 기름 부으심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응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